사선 감아엮기 매듭. 사선 감아엮기는 사선으로 감아 나가는 매듭으로 왼쪽 끝 또는 오른쪽의 가장 바깥쪽이 중심줄이 됩니다. 중심줄, 엮음줄, 중심줄을 사선 방향으로 놓고 중심줄과 가까운 엮음줄부터 두 번씩 감아주세요. 엮음줄로 중심줄을 감아서 고리 안으로 빼주세요. 한 번 더 감아서 고리 안으로 빼주면 감아매듭 한 개 만들어졌어요. 중심줄, 엮음줄. 이때 중심줄이 일자가 되지 않도록 사선으로 잘 놓아주세요. 중심줄을 엮음줄 위에 사자 모양이 되도록 놓고 고리 안으로 빼서 당겨주고 다시 사자 모양 만들어 고리 안으로 빼서 당겨주면 감아엮기 매듭 한 개 만들어졌어요. 쭉쭉쭉 만들어 나가 볼게요.
감아엮기 사선 매듭을 총 다섯 개 만들어 주었어요. 반대쪽도 만들어 볼게요. 가장 오른쪽 줄을 중심줄, 나머지 줄을 엮음줄로 감아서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. 중심줄을 엮음줄 위에 사선 방향으로 놓고 두 번씩 감아주세요. 엮음줄로 중심줄을 감아서 위에 역사자 모양이 되도록 놓고 고리 안으로 빼서 당겨주고 다시 역사자 모양 만들어 고리 안으로 빼서 당겨주면 감아엮기 매듭 한 개 만들어졌어요. 왼쪽과 대칭이 같도록 중심줄을 맞춰 감아엮기 매듭 다섯 개 만들어주세요. 왼쪽과 오른쪽 모두 감아엮기 매듭을 만들어 주었어요. 마무리는 양쪽 중심줄을 가지고 매듭을 만들어 주세요. 양쪽 줄 중에서 한쪽 줄은 중심줄이 되고 다른 줄은 엮음줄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사선 감아매듭 완성입니다.